자, 모스틱 체조 십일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모스틱의 효과를 높이기 위한 일곱 가지 원칙 중에 세 번째는 아프지 않게 움직이는 겁니다. 만약에 운동을 할 때 아프다면 가동 범위를 줄이고 더 천천히 움직여야 돼요. 아픈 걸 참고 억지로 운동하다 보면 통증의 민감도가 높아지면서 통증을 더욱 잘 느끼는 몸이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통증이 있다면 가동 범위를 줄이고 더 천천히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래서 그 범위에 적응하면 조금씩 범위를 늘려가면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원칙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운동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천장을 보고 편안하게 눕겠습니다. 양쪽 다리는 편안하게 뻗어주시고요. 다리 사이를 좁지 않게 좀 넓게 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발목을 움직일 거예요. 자, 발목을 앞으로 부드럽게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내 발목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발목을 움직여 볼게요. 다섯, 자, 여섯 번 했으면 자, 이제 발목을 바깥쪽으로 회전하겠습니다. 발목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회전. 둘, 셋, 넷, 다섯. 자, 여섯 번 했으면 이제 안쪽으로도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했으면 이제 발가락 움직일게요. 양쪽 발가락으로 주먹을 쥐었다가 발가락 사이 벌어지도록 쫙 폈다가 다시 발가락 쥐었다가 폈다가 내 발가락이 마치 주먹처럼 손가락처럼 움직인다고 생각할게요. 넷, 다섯, 한 번 더, 여섯, 좋습니다. 자, 이제 양쪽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 주시고요. 천장을 향해서 다리를 뻗어 볼게요. 왼쪽 다리를 들어서 천장을 향해서 쭉 뻗었다가 다시 부드럽게 접으면서 내려요. 그럼 반대쪽 다리 들어서 천장을 향해서 쭉 뻗었다가 접으면서 내립니다. 자, 이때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면 돼요. 부드럽게 쭉 폈다가 다시 접어서 내리고 다시 왼다리 반대쪽.
좋습니다. 자, 여섯 번 했으면 이제 발목 움직임을 추가할게요. 다시 왼다리 들어서 천장으로 뻗은 다음에 발목을 밀고 다시 발목 당기고 무릎 접어서 내립니다. 반대쪽 다리 들어서 천장으로 뻗고 발목 밀고 당기고 접어서 내려요. 그럼 아까보다 더 당길 거예요. 더 움직이기 쉽지 않을 텐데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움직이세요. 오늘 안 되더라도 괜찮습니다. 꾸준히 하면 결국에는 되게 돼 있어요. 저도 처음엔 안 됐습니다. 다시 뻗고 밀고 당기고 접어서 내리면 마지막 뻗고 밀고 당겨서 접어 내립니다. 자, 이제 골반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양쪽 다리 무릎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양쪽 다리를. 자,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양쪽 무릎을 부드럽게 쫙 벌렸다가 다시 조절하면서 돌아오는 거예요. 자, 다시 조절하면서 부드럽게 열어야 돼요. 그냥 획 여는 게 아니라 최대한 열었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옵니다. 무릎 열면서 호흡을 후 천천히 부드럽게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골반을 열 수 있는 최대 범위까지 갔다가 부드럽게 돌아오는 거예요. 절대 동작 과하지 않게 부드럽게 할게요. 이 동작은 내 골반을 열어주죠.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고관절이 부드러워지면 허리 통증도 줄어듭니다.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후 마시고 한 번만 더 할게요. 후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응용 동작을 할게요. 자, 다시 무릎을 최대한 열게요. 그리고 발바닥끼리 이렇게 맞대세요. 발바닥끼리 맞대고, 자, 그 상태에서 양쪽 팔을 이렇게 T자 모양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 두세요. 자, 이 상태에서 내 명치가 천장을 향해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위로 쭉 올렸다가 다시 부드럽게 내려요. 명치가 천장을 향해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올렸다가 다시 부드럽게 내립니다. 호흡 마시면서 올리고 후. 다시 호흡 마시면서 명치 쭉 끌어올리세요. 후. 내 명치가 쭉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날개뼈는 뒤에서 조여질 거예요. 그래서 가슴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등이 조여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
다시 호흡 마시면서 올리고 후. 자, 이 동작은 내 전신을 굉장히 시원하게 풀어줘요. 그래서 뭐 딴 거 안 하더라도 내가 자기 전에 이 동작만 열 번만 하고 자도 아침이 다릅니다. 아침에 훨씬 기분 좋게 그리고 몸 가볍게 일어날 수 있어요. 자, 한 번만 더. 후. 자, 돌아오면 다시 다리 천천히 모아주시고요. 팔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그럼 이제 옆으로 돌아 누울게요. 옆으로 돌아 누워서 무릎과 고관절을 구십 도로 구부려 주시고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낄게요. 자, 위쪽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부드럽게 등을 회전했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요. 등 회전할 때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여섯 번까지 갈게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자, 돌아오면 이제 반대쪽, 반대쪽으로 돌아 누워서 무릎과 고관절을 구십 도로 구부리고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끼고 위쪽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등을 부드럽게 회전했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와요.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세 번 더 하겠습니다. 후. 자, 마지막 후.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천장을 보고 양쪽 다리를 펴고 누워주세요. 자, 왼쪽 다리를 구부려 주시고요. 오른손으로 무릎 바깥쪽을 잡아서 내 다리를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넘겨줍니다. 자, 그대로 왼쪽 팔꿈치는 구부리고요. 주먹을 쥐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주먹을 앞쪽으로 쭉 뻗었다가 부드럽게 돌아요. 주먹 앞쪽으로 쭉 뻗습니다. 부드럽게 돌아오고. 뻗을 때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후 마시고. 시선은 계속 주먹을 봐주는 게 좋아요. 마시고. 자, 한 번 더. 후 마시고. 자, 돌아오면 반대쪽 다시 다리 제자리에 놓고 이제 오른쪽 다리 구부려서 왼손으로 잡아서 다리를 넘기고 오른쪽 팔꿈치 주먹 쥐고 팔꿈치 구부린 다음에 팔 뻗으면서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면서 접고 후 마시고 세 번 더 합니다. 후 후, 후. 자, 돌아오면 다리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내 앞쪽 코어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양쪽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요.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끼고 배꼽을 보면서 상체를 말아 올려요. 그리고 이때 내 턱이 들리면 안 됩니다. 자, 왼쪽 다리를 들어서 천장으로 뻗어주시고요. 이때 발목은 당겨주셔야 돼요. 자, 호흡 마시면서 다리를 내렸다가 후 마시면서 내리고 후 마시고 후. 자, 다리가 움직이는 동안 내 상체가 내려가면 안 돼요. 그리고 턱이 들리지 않게 주의해야 됩니다. 자, 세 번 더. 후, 후, 후. 자, 다리 접어 내리고 상체도 잠깐 내릴게요. 자, 잠깐 쉬었으면 다시 배꼽 보면서 상체 말아 올리고 이제 오른다리 천장 향해서 뻗어서 발목은 당겨주세요. 호흡 마시면서 내렸다가 후 마시고 후, 후. 자, 마찬가지로 턱이 들리지 않게 그리고 상체가 내려가지 않게 후. 자, 세 번 더. 하나, 둘, 셋. 자, 접어서 내리면 상체도 내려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 한번 갈게요. 자, 코로 호흡 마시고 입으로 후. 좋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서 손 짚고 일어나서 앉을게요. 자, 앉으면 요런 자세, 요런 자세로 앉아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리를 최대한 넓게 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양쪽 다리 와이퍼 움직이듯이 오른쪽으로 눕혔다가 다시 들어서 반대쪽으로 눕혔다가, 그래서 자동차의 와이퍼가 움직이듯이 다리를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을 통해서 내 고관절을 시원하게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해서 이 동작이 익숙해졌으면 이제 한 발씩 움직여 볼게요. 그래서 앞쪽 다리 먼저 움직이고 뒷다리가 따라서 움직여요. 다시 앞쪽 다리 먼저 가고 뒷다리 따라서 움직이고. 이렇게 하게 되면 양쪽 다리를 동시에 움직일 때보다 고관절을 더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보시면 알겠지만 느낌 자체도 이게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들 거예요. 호흡은 부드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쭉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으로. 우리가 거의 하루 종일 앉아서 보내잖아요. 그럼 고관절이 굉장히 뻣뻣해집니다. 근데 고관절 뻣뻣해지면 허리 아픈 건 당연하고 온몸이 박살이 나요. 그래서 고관절은 항상 부드럽게 이렇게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손을 떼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리를 한쪽으로 눕힌 상태에서 손을 떼고 이렇게 앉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움직일게요. 앞쪽 다리부터 뒤로 보내고 뒷다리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정강이로 네모 모양 심박스 자세가 됩니다. 다시 앞쪽 다리부터 뒤로 보내고 앞다리 쫓아서 심박스 자세. 자, 이 동작을 반복하는 거죠. 자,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동작을 조절하면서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방금 전에 손을 짚고 한 동작이 그냥 단순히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함이었다면 이 동작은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단단하게 만들어주기도 해요. 그래서 모든 관절은 적당히 느슨하고 적당히 단단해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한 관절이에요. 너무 느슨하면은 이제 관절이 빠지게 되고 너무 단단하기만 하면 가동 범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동작 하도록 할게요. 자, 방금 한 것처럼 심박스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어, 우리가 방향을 맞춰 보겠습니다. 동작이 좀 어려우니까. 자, 보기 좋게 반대쪽으로 설명할게요. 오른쪽 다리가 앞에 있고 왼쪽 다리가 뒤쪽을 향하게, 왼다리가 뒤를 향하게 놓을게요. 자, 이 상태에서 나의 왼쪽 손을 오른쪽으로 쭉 뻗어요. 그러면은 이쪽 고관절에서 자극이 올 겁니다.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요. 그럼 양쪽 무릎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일어났다가 제자리로 앉는 거예요. 다시 나의 왼손을 오른쪽으로 쭉 뻗어서 오른쪽 고관절에 자극 느끼고 돌아온 다음에 무릎으로 누르면서 심박스 스쿼트. 다시 내려갑니다. 자, 내 왼손 오른쪽으로 쭉 뻗고 돌아오고 심박스 스쿼트 일어나고 내려가고 다시 쭉 뻗어서 오른쪽 고관절 느끼고 돌아오면 무릎으로 일어나고 내려가고. 자, 두 번 더 할 겁니다. 쭉 뻗고 돌아오고 일어나고 앉고. 그래서 체중을 실어서 고관절에 자극을 더해주는 거예요. 일어나고 앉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 이번에는 내 왼쪽 다리가 앞에, 오른 다리가 뒤쪽을 향하게 해주세요. 이건 옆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는 내 오른손을 왼편으로 뻗어야겠죠? 오른손을 왼편으로 쭉 뻗어서 내 왼쪽 고관절의 자극을 느끼고 돌아오면 십 박스 스쿼트로 일어났다가 부드럽게 앉습니다. 다시 팔 뻗어서 왼쪽 고관절 느낌. 일어났다가 앉고 쭉 뻗고 돌아오고 일어났다가 앉고. 이 동작을 계속 부드럽게 해보세요. 처음엔 동작이 쉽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처음 하는 동작이니까 못하는 게 당연해요. 뭔가 익숙하지 않은 게 당연하고, 그러니까 계속 연습을 하면 되니까 처음에는 뭔가 이상하더라도 어, 괜찮아요. 계속 연습을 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돌아와서 일어났다가 앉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운동도 잘 마무리해봤습니다. 자, 오늘의 운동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